시작하기 전 이런 꼬꼬티비에 가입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꼬꼬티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브롤스타즈 오 대오 녹아웃.
자,
제가, 제가 에드거고 코두리가 누구죠? 코데, 코델리우스가
저요.
Hell yeah!
당신인가요?
Let's do this!
자, 제가, 자, 저는, 저는 일단, 저는 니타입니다. 자, 자, 일단 저는 호들이고, 자, 자, 저, 저는 후라이드고. 이제 갑니다. 자, 에드거.
오, 프랭크! 아! 아, 아깝다. 야, 호돌이 믿는다. 호돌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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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야, 해봐.
야, 야, 와, 와, 와.
야, 잘 해봐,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가는 중이다.
뭐야, 연락하지.
야, 공격, 공격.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왜 안 끝?
오케이, 내가 죽였어.
맨디 어디냐?
야, 맨디. 야, 야.
어디니?
내가 죽였다.
아닌데, 아직 안 죽겠잖아. 오, 신성수 가자. 아, 너 죽었네.
아,
아, 너 근데 지금 누가 마크하냐?
나?
누구 마크하나?
아, 그냥 노는 중인데.
그게 아니라 제 동생은 마크 하는 중입니다, 지금.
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코델리우스!
잘했습니다.
야, 코델리우스 겁나 잘해.
맞아. 아, 거의 신이다.
야, 뭐.
여러분, 근데 제가 이기자고 한, 한 삼십칠 명까지.
아, 나 왜 이렇게 죽냐. 아, 나 왜 이렇게 죽어.
게임하지 않는데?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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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잘했고, 코델리우스, 오, 코델리우스 쏜다, 코델리우스.
가자,
프랭크를 없애요, 코델리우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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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코델리우스, 아, 코델리우스 늦었어.
아,
오, 프랭크 숨었어. 응, 어, 코델리우스 믿는다. 야, 누가 마크하냐?
어? 난 안 하고 있는데? 아, 지금.
야, 마크 소리 다 들려. 너가 지금 브롤하는 중인데 무슨 마크를 하냐?
마크 안 하고 있어.
아, 우리 동생이 하는 중이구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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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이렇게 브롤스타즈를 해봤었습니다.